안녕하십니까. JKL 뉴스의 이준성입니다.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15%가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중독 위험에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위험군 수가 인터넷과 스마트폰 이용에서 모두 증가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김영원 기자입니다.
길을 걸으면서도 스마트폰에 눈을 떼지 못하고 걷거나 특히 차도를 건널 때도 스마트폰을 보면서 건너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여성가족부가 전국 청소년 128여 명을 조사한 결과 스마트폰 인터넷 중독 위험군이 16%로 20만 6천여 명에 달했습니다. 중고등학생의 경우 남학생보다 여학생들이 더 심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학업이나 대인관계에 지장을 줄 정도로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에 빠져 지내고 안 쓸 경우에는 불안과 금단 증상을 겪기도 합니다.
전까지 폰을 거의 손에서 놓지 않고 보는 것 같아요.
아직 절제력이 부족한 성장기에 스마트폰, 인터넷이나 게임에 빠지게 되면 그로 인해 뇌 발달이 부족해지고 수면장애를 겪는 등 여러 가지 악영향이 생기게 됩니다.
특히 유아와 아동 청소년들의 과의존 비율이 급증하면서 예방교육을 통한 습관 바꾸기가 절실합니다. JKL 뉴스 김영원입니다.